저는 버거슨 테란한테는 지지 않습니다.
<laughs> 예. 아, 일단 이긴다라는 어떤 그 전제하에 예, 얘기가 진행이 됐었던 것 같은데.
자, dragoon 하나 나오고요. Dragoon 하나 나오고, dragoon 하나 나오고, 일단 로보틱스까지 봅니다.
근데요, 아닌가요?
자, 지지입니다. 지지 박정훈 선수 지지서로 김창희 선수가 박정훈 선수로부터 지지를 받아내서 성공을 합니다.
저는 버거슨 테란한테는 지지 않습니다.
<laughs> 예. 아, 일단 이긴다라는 어떤 그 전제하에 예, 얘기가 진행이 됐었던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아, 그 버그가 아니고 그건 스킬인데 자꾸 버그 버그 하시니까 좀 그렇고, 강구열 선수 별로 잘한다고 생각 안 하고요.
네. 아, 예. 아, 이제, 예, 여기까지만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스파키즈 선수들이 아주 굉장히 호전적이고, 예, 패기가 아주 뛰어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정면을 나와버리네요, 일꾼과.
오, 근데 뚫고 나옵니까? 오히려 더 싸우겠다는 겁니까? 이미 이제 장영찬은 곧 병력 추가가 안 되거든요.
지금 정지 상태였어요.
아, 저글링 녹는 거 보십시오. 에스씨비는 못 잡고 저글링만 넣습니다.
지지, 지지!
예, 그런가 하면 경기 내용에 따라서 강구열 선수는 김창희 선수에게 아주 매운맛을 보여줄 준비를 또 해왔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경기가 사실상
자, 전장 파이썬으로 넘어오셨습니다. 두 시 쪽에 강구열 선수의 노란색 command center와 에스씨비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덟 시 쪽에는 보라색이 보이시죠? 바로 김창희 선수의 진영입니다.
네.
어, 궁금합니다. 아, 예.
조금 더 뭐 채팅하는 걸 봐도 걸구나.
아, 이거 no barrack 더블 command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
No barrack 더블.
예, 그런데요.
네. No barrack 더블 위치상으로 봤을 때 아주 좋은 판단이 될 수 있죠. No barrack 더블.
네. 분명히 동료들도 지금 이 경기를 펼치는 강구열, 김창희 선수에게 서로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많은, 아, 많이 도움을 줬을 겁니다.
예. 그렇죠.
아, 제가 않고 잘 걷어낸 상황이기 때문에 강구열이 유리라고 해석해도 될 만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에스씨브이 한 번, 예, 에스씨브이 뚫고 조이면 됩니다.
자, 예, 주의기를 빼지 않네요. 또 움직입니다. 에스씨비 함께!
뚫고 조이면 됩니다.
김창희 밖에 추가했습니다. 자!
핵 보강 됐거든요. 위쪽에, 아래쪽에.
자, 그러면서 supply depot까지 건설하고 있습니다. 자, 밀고 나오는 강구열 선수, 김창희 선수가 탱크 세 대를 버티고 있는데 그 탱크를 곧 잡힐 것 같습니다.
아, 다 잡혔어요.
완벽하게 버팁니다.
다 잡혔어요. 다 잡혔어요.
야, 이제 입장이 정반대가 김창희 선수의 동그래지네요.
아, 예. 입장 반대가 됐고, 이제는 강구열 선수.
확실하게 앞서가면서 이득을 봐야죠.
그렇죠. 신나게 이제 이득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김창희 선수가 일단은 센터로 한 발 나오네요.
자, 김창희 선수 또 한 번 먼저 나옵니다.
네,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똑같은 숫자에, 자, 시즈 모드 먼저 어느 쪽이 공일업이 됐었는데 강구열 선수는 노미 상태 김창희 선수고요.
뒤에 또 있어요. 뒤에 또 있어요. 네.
아, 이것마저도 막히면 안 되는데요.
에, 이것도, 이것도 강구열이 이겼습니다.
김창희 선수는. 야, 완벽하게 이겼네요.
이겼어요.
그대로 조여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은.
예, 갈 수가 없어요. 먼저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쪽에.
예.
그런데 문제는 집안이 난리가 났어요, 집에.
예. 야, 골리앗 숫자, 뭐, 지금은 꽤 많이 들어왔고, 이대로 들어와서 팩토리 장악해도, 김, 뭐, 김창희 선수는 할 게 없습니다.
네. 자, 앞마당 쪽이, 예, 자신감이죠.
야.
이제는 승기를 잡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강구열 선수.
그렇죠. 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예.
박명수 선수가, 거 봐라! 라고 씩 웃고 있겠는데요. 네.
지요. 에스씨브이 피해, 그리고 barracks가 동시에 그렇게 떠있기 때문에,
예.
강구열 선수가 김창희 선수로부터,
봤냐? 이겁니다, 봤냐?
그렇죠.
야.
<laughs> 십일 분 팔 초 만에 아주 강해 그리고 수고했습니다. 라고. 내리네요.
타격인데요.
이번에도 커요. 더 큰 덩치가 들어왔습니다.
예, 예. 삼 dropship이에요. 병력, 예.
아, 이건 아픈데요.
예.
지금 김, 예.
막았어야 했는데, 예.
김창희는 가다가 멈췄고, 강구열은 파고들었단 말이죠.
막았어야 했습니다. 막았어야 했는데, 이거 돌아와야죠, 빨리.
예. 늦었습니다. 저 dropship은 아무것도 못한 거예요, 지금.
자, 생산되는 병력을 일단 막아내야 되는데, 예.
Armory, armory, armory.
아메리카에서 파괴됩니다. 자,
아니면 유닛을 싹 정리하던가, command center도 살리고 저 유닛 정리한다 이러면은, 아, 강구열이 좋은 거예요, 이러면은.
아, 여기 타고 있죠. 그렇지요. 분위기 강구열 선수에게 성공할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강구열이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드락스 살릴 수 있나요? 드락스 살릴 수 있나요? 한 대, 두 대 맞아도 잡히면, 한 방에!
아, 못 살리는데요, 뭐. 자, 자, 아하. 아, 이거는 할 말 없거든요. 네 개 뚝 떨어지면 command도 못 살릴 수 있습니다.
자, 병력이 둘 다 같이 갑니다. 둘 다 같이 갑니다.
뭐 받쳐줄 수 있는 병력이 와야 되는데요.
어, 근데, 예, 예.
예, 예.
이거 만약에 dropship 병력과 합류해서 막히면, 예, 막히면 상황이 급반전될 수 있기는 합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거든요!
근데 깔끔하게 지금 막아낸 게 아니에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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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스씨브이 다 죽었고.
에스씨브이 싹 죽었어요.
안 막혔어요.
펀치 같은데요, 이거는!
자, 십육 강으로 그냥 견인하는 그런 드랍입니다.
열두 시에 있던 병력들 에스씨브이 다 데리고 왔더니 김창희 선수의 마지막 저항!
예. 상할 대로 상했고 dropship 하나 잡히고 둘. 자, 이렇게 되면 못 막죠.
야, 강구열!
아하,
제대!
강구열 선수!
이야,
오늘 정말 노심초사!
지옥에 갔다 온 기분일 겁니다. 경기 중에서 페이스가 몇 번이나 바뀌었거든요.
예,
아, 생겼습니다.
예.
이야.
자, 강구열 선수가 삼 분 십팔 초, 김창희 선수.